기분이 너무나 좋아.
부모님을 빨리 찾아야 돼요. 엄마, 아빠 집에 메모에 뭐야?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엄마 안 돼, 죽지 마.
까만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
아, 여기 불닭볶음면이다.
뭐야, 나 진짜 없었어.
도대체 엄마가 어디 간 거지? 엄마, 엄마, 엄마 어디 있는 거야?
엄마, 엄마 찾아 삼형제. 일단 이쪽에서 가축티 나오는 건 일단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이번에는 소리는 안 질렀지.
갑자기 여기서 안 나오죠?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한번
여기서는 안 나와서.
이제 여기서 나오지? 아무도 모르지?
이쪽으로 약으로 들어가고 여기 바깥으로
아무도 몰랐지? 아무도 몰랐지?
빰빰빰빰빠바바바.
들어가가지고 바로 먹어주고 바로 지키
개박이지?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내가.
눌러가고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킹킹킹 꽁깡깡
안녕하세요, 못생긴 아저씨. 밟아주고 빨리 열어라.
꽁끼킹킹킹 꽁깡깡
문이 열렸다.
설마 아무도 안 갖고 왔어?
개킹받지? 내가 했다 결국 어쨌든.
어머.
아,
꽁끼킹킹킹 꽁깡깡.
빨리 가. 어, 안에 엄마가 있어.
에이?
엄마 못생겼네. 나 엄마보다 키가 먼저야, 키.
갑툭튀
키 가져가라.
일단 뭐 하면
어,
이렇게 지나와 있죠?
아니 얘 아니
엄마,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네. I'm so sorry.
여기는 더 이상 우리 지하실이 아닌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이번에 뭐지, 이 마네킹들은?
여기 아니야.
마신다.
챕터 1 때 봤던 그 체육관.
오늘도 개될 때까지. 여기 리프다. 필립, 필립.
아, 나는 그때 친구를 찾지 못했는데.
필립,
OMG.
이번에 적어도 부모님이라도 구할 수 있겠어.
필립, 필립.
어, 예, 그거.
까마귀가 너무 귀여워. 일단 이쪽에서 순간적으로 고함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막
마이크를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앞으로 가고, 여기 오죠?
이거 있어요.
뒤로 가고, 앞으로 가다가, 뒤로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다시 문 열면은 키가 있겠죠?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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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키를 없네요.
오케이. 얘 네 얼굴이 있죠? 네, 아주. 키다리 아저씨 못생겼죠?
다시 올라갔어. 응 아니야. 죽었어.
올라갔어?
이제 올라갔어.
P3 어디 있냐?
린형.
왜?
2층 왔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리퍼 형.
지금 2층에 있어, 쟤. 어, 왜?
아니야.
아, 그건 선 넘은 마이 같은데요? 좀 선 넘은데?
별 방인데요?
아니 겁나 웃기네. 가지고 오세요.
맞지?
형 너무 전민이스러워.
네, 저거 있잖아. 사진 저거 사실 원래 퍼온 거 아니야? 저 정도면. 그럼 저거 조작한
하고, 친구.
진짜 쓰레기야, 쓰레기.
쓰레기 귀신이 오!
걔 놀랐죠?
개놀란 놈.
내가 일부러 해놨어. 했어.
나도 심장이 정말 쫄깃쫄깃했쥬?
오케이,
그거 내 건데.
불타버리.
아, 얘 선 넘어.
시야 방해한 다음에, 오케이, 시야 방해한 다음 내 거. 시야 방해한 다음에, 야, 잠시만,
방해한 다음에 내가 먹었고, 내가 먹었고, 내 거죠? 아무것도 못하. 내 거고?
아!
<laughs> 안 갖고?
개빡치네.
내가 두 개.
너 세 개 난 두 개.
뭐 사무라이가 지금 내 옆에 지나가고 있어. 그리고 상어가 지금 거길 가고 있어.
어허.
아, 잠깐만, 방해.
상어야, 사무라이 있어. 오, 진짜 뭐야?
나 죽었는데?
왜 나는 존나 쫓기는 거야? 시끄러워.
나 죽었어.
얘 뭐하는 놈이지?
내 앞에 사무라이, 와. 내 앞에 사무라이 똑 닮았네.
아, 진짜 둘이 똑 닮았네. 거다, 그치?
아, 하지만 나는 이제 특별했군요. 아, 그래서 내가 영향을 받아가지고 좀 시간이 좀.
어, 야, 탄지로다. 우리 탄지로 되는 거임.
불이 하얀색이야.
너무 좋아?
불이 하얀색.
아니네.
<clears throat>
그거 원래 빨간색으로 하면은 그거 그 표절 같아갖고 안 한 거임.
어차피 남이 아니라 그 정도로 막 할 필요는.
존나 찰져. 어우 소리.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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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마도 탄지로.
어우 소리.
아우, 터져라, 터져라. 형, 칼에서 빛나.
기다리고 있어봐.
진짜?
어.
원래 나는 빛나는 사람이라서.
개소리 하지 말고, 후구.
오, 오, 야, 이 막갈게 씨.
삥삥 아!
얘 숨어, 숨어, 숨으라고, 숨어. <laughs> 숨어, 숨어.
뽕삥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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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나 오히려 우리가 역으로 가게.
할래, 나 네즈코
<laughs>
뽕삥삥 뽕삥삥 삥
할래. 나 탄지로 안 해. 나 네즈코 할 거야. 나 네즈코 할 거야.
나도 네즈코, 앙.
네즈코 할 거니까 알아서 하셈.
오니짱, 오니짱,
뽕삥삥 뽕삥삥
언니짱 앞도?
오니짱, 오니짱,
왜 저래. 도망갈 때 그 달리.
오니짱. 가자, 가자.
지켰다.
아, 진짜 왜 자꾸 웃어. 꼴밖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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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 야, 야, 방금 그 자세 다시 한번 해봐.
아, 하이파이브, 짝짝짝짝짝.
방금 그 자세 다시 한번 해봐.
어?
부동자세?
뭐?
방금 인터넷 이렇게 하는 자세. 뭐, 겁나 웃김. 오케이, 썸네일 완료.